어, 저희는 애인이 잠이 안 온다고 해서 자장가를 불러주는 쁘걸이래요.
오.
자장가.
자장가. 자장가.
여보세요. 안 졸리다고? 그럼 내가 또 자장가를 불러줘야지. 자장가를 보여줄게. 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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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자.
주문 아니야, 주문? <laughs> 저거는 제가 얼마 전에
어. 잠이 더 깼을 것 같은데?
잘자, 잘자,
영철이한테 했던 거 그거 아니에요?
어.
잘자, 잘자, 잘자.
어? 영철, 영철이 했다고. 영철 잘 자요, 영철이.
안녕.
뭐?
아니, 잘 자 말고
키스.
뭐?
노래를 불러줘야죠.
아, 영.
노래를.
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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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자.
오, 좋아.
일어나. 일어나! 일어나!